To give the biggest round of applause to the player.
다음 주에 애들 거의 20명 저녁.
요번 주까지는 괜찮지 않으세요?
네, 말출이 말렸는데 여기서 하고 가려고 했는데 급하니까
More than 10. Some players
우리가 중요한 건 지금 엔트리를
It's matter of 20 players remaining.
그럼 지금 부상자 빼고 전역자 다 해서 이제 몇 명 남는 거예요?
우리가 20명 남는데 다음 주 근데 20명이 장기 부상자만 뭐 두세 명 있어요.
Next week, only 20 players.
그럼 얘네들이 엔트리가 안 되는 거예요. 얘네들은 어쨌든 얘네들까지
First train army team, and then they can go for like army training, like shooting club. But now they have to be doing army training first and then join the team. So they cannot train
지금 계속
13명만 있어도 되지.
서울
대전에 왜 옮겨? 빵 사러 옮겨?
빵 사러 옮겨?
빵 사러 옮겨? 빵 사러 옮겨? 집 앞에 그 성심당이 있어가지고 그 식구들이 오면 한 번씩 이렇게 가곤 합니다. 예, 뭐 케이크도 굉장히 좀 맛이 있는 것 같고요.
네.
예, 그다음에 순수롤 또 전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거는 튀소, 네, 튀김소보로가 1등인 것 같습니다.
예.
시간은 2분이 주어졌습니다. 이제 인천의 우승 확정까지는 2분이 남아 있습니다. 자, 왼쪽 측면 교체 투입된 조영광. 그리고 이렇게 오늘 경기가 종료됩니다. 파란 걱정의 항해는 다시 시작됩니다. 지난 시즌의 아픔을 K리그2 우승으로 씻어내는 인천 유나이티드, 이제 K리그 1으로 나아갑니다.
네, 생존왕에서 강등이 됐습니다. 다시 승격왕으로, K리그2의 왕으로 K리그1 복귀 준비를 마친 인천 유나이티드입니다.
인천이 오늘 경기 승리를 통해서 다이렉트 승격을 확정짓습니다.
안양 소속의 골키퍼들이 두 명이나 관여했습니다.
자, 올렸고 헤더 일단 수비 받고 뒤쪽에서 다시 한번 하프발리 슈팅!
대단한 슈팅이 나옵니다. 한가람 선수가 잡지 않고 임팩트를 정확하게 가져간 것이 구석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와, 못다 그리고 한가람까지 연속포 하프발리 슈팅을 보여줬는데 한가람의 경기 시작과 함께 1분 만에 선취골을 만들어냅니다.
와, 한가람 선수의 K리그 데뷔골이
왼발로 직접
들어갔어요. 이명재 선제골!
이명재 선수 득점! 직접 프리킥으로 오늘 경기 첫 골을 기록합니다.
Now somebody, anybody, everybody scream!
선수끼리의 지금 충돌도 있었고요. 강호 선수 한 명이 넘어져 있습니다. 케이창고 오른쪽에서 올라가는 서울입니다. 올라왔어요. 뒤쪽! 네, 황상준이요!
자, 동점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다시 올려줬어요. 조영욱 흘러나와주고 이번엔 류재문! 시간이 주어지고 있는 경기입니다.
또 한번 연결됐어요.
뒷공간 이번엔 문선민, 문선민, 문선민 주고요.
있고요.
전상훈! 경기를 결정짓습니다. 오늘 경기의 승자는 FC 서울입니다.
싸워라 승리의
근데 괜찮아? 누구신데 제 동생을 때리시는 거죠? 파이널 라운드로 따라오시죠.
채비를 합니다. 포항의 프리킥 기성용 올렸습니다. 올랐어요.
이호재! 포항의 선제골! 서울을 상대로 기성용이 어시스트를 기록합니다.
네, 결국 프리킥 상황에서 기성용 선수의 날카로운 킥이 자 중앙으로 빠져들어갔던 이호재 선수가 다이브 헤더로 시즌 15번째 골에 성공하면서 선제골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수원FC의 사박과 동률을 이루는 이호재 시즌 15호 골을 기록합니다.
어, 나 지금 준비 중이거든? 유니폼만 갈아입으면 바로 뛸 수 있어. 안녕? 하필 넘어질 때 날 소개하네. 난 전북현대 공격수 전진우야. 뒷얘기가 궁금하면 파이널 라운드로 와.
자, 이달의 세레머니상을 수상하게 되는 이승우 선수인데요. 정말 춤에 또 일가견이 있는 선수예요.
그렇습니다.
네, 전북현대입니다.
아, 이승우 댄스 나옵니다.
<laughs> 예.
네. 자, 축구화를 신고 있는 축구 선수들의 최고의 퍼포먼스도 나타내지만 음악이 있을 때도 이승우도 최고거든요.
그렇죠. 손에 우승을 상징하는 표를 들고 지금의 우승을 함께 기뻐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게 또 스타죠.
그렇죠. 예.
분위기 띄워 올릴 수 있는 선수 바로 이승우 선수고요. 조중료가 흔들어 봐야죠.
조중용 흔듭니다. 대각선 빼놓고 오른발 이준서!
네, 이준서!
이준서의 슈퍼 세이브!
와! 자, 기성용 선수가 슈팅이 아주 잘 때렸었거든요. 강하게보다는 정확도에 집중했었던 기성용의 슈팅이었는데.
이준서는 더 잘 막아냈습니다.
조환희, 세징야 크로스 올려줍니다. 반대편!
있는 이번 페널티킥 시도 세징야. 세징야의 골로 3대2 대구가 다시 한번 앞서갑니다. 세징야의 골 스코어 3대2.
자, 이 코너킥 상황에서 박스 안쪽에 에드가 선수의 헤딩 슛이.